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월 13일 손상대 시로 쓴 옥중일기 그 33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17년 7월 29일의 옥중일기입니다. 제목은 바람아. 기진맥진 벽선풍기를 빠져나온 바람은 뜨거운 밥솥에서 올라오는 열풍이 도망갈 정도고, 흐느적 흐느적 쇠창살을 넘어온 끈적이는 바람은 본드처럼 피부에 달라붙어 기분 나쁜 접을 짜낸다. 아직도 8월의 늦더위가 서무날 넘게 남았는데 어떻게 이놈의 더위와 전투를 벌여야 할지 헉헉거리는 폐와 바삐 돌아가는 심장까지도 덩달아 땀을 흘린다. 화장실 변기 위에 머리통을 들이대고 미직지근한 수돗물 몇 바가지를 들이붓고 팬티 한 장 걸친 채로 천리길 저만치에 잠을 불러보지만 아스라 오는 잠도 오라는 잠도 영원히 오지 않고 짐 같은 고민만 쌓이는구나. 오늘 밤도 깊은 잠에 자기는 걸렸나 보다. 이미 화장실 들락날락 물 들이붓기 릴레이는 시작이 됐고 죄수들의 입에서는 아휴 아휴가 만발하며 꿀장까지 걷어차고 있다. 또 날밤을 새려는지 천근만근 눈꺼풀도 내려올 기색조차 없구나. 자, 이게 뭐 제가 더위를 많이 타서 그런지 이 더위에 대한 얘기들이 꽤나 있습니다. 여름만 되면 막 땀이 줄줄 흐르는 이 깜빵 안에 그 더위를 참아내는 게 오히려 겨울을 참아내는 것보다 더 고통스럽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여름이 별거 아닌 분도 있고 겨울이 별거 아닌 분도 있지만 이제 체질상 대부분 저는 이제 여름은 못 배겨도 겨울은 배겨낼 수 있다. 그런 체질을 갖고 있어 진짜 여름이 고통스럽던 기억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그 안에는 한쪽 벽에 이렇게 벽걸이 선풍기 요만한 거 있잖아요. 그게 하나 있는데 그게 돌아가 봐야 열기만 뿜어내는, 그래도 그거 좋다고 틀고 있어야 돼. 안 트는 것보다 못해.
그리고 여름이 되면 어지간하면 그 쇠창살 다 앞에 이 유리창이 붙어 있는데, 유리가 아니고 전부 이제 플라스틱으로 된 이제 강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건데, 그걸 이제 뜯어내면 이제 바람이 그냥 들락날락하게 전부 이런 식으로 다 돼 있어요. 그런데 거기를 타고 들어오는 바람조차도 끈적끈적거리는 거 있잖아요. 아주 기분 나쁜 거. 한장할 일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 그 화장실에 들어가서 이제 수돗물 퍼서 이제 머리에 막 들러붙고 얼른 나와서 잠을 잘 것 같아요. 솔직한 예로 잠이, 물을 부으면 잠이 더 안 오죠. 시원해야 잠이 뭐 오겠다 싶어서 얼른 붓고 와서 닦고 누워보면 잠이 더 안 와요. 근데 이게 이제 더위 타는 사람이 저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있으니까 막 들락날락 화장실 들락날락 합니다. 그게 밤에 심지어 많게는 8번까지도 제가 해본 기억이 있습니다. 잠 꼬박 세우는 경우가 보통이 아니에요. 그러다가 은연중에 잠이 들었다 싶으면 6시에 깨야 되는 거의 임박한 시간에 잠이 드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 여름이 엄청나게 지겹다는 거. 야, 한번 당해보실래요? 이제 평소에는 여름에 이제 많이 더울 때는 안 되고 이제 반바지가 있습니다. 반바지. 그걸 이제 사서 입을 수가 있는데, 이제 반바지를 입고 이렇게 있는데, 밤에 잘 때가 되면 너무 더우니까 웃통을 다 벗어버리고 이제 반바지만 입고 있거나 아니면 팬티만 입고 있다가 이제 잠이 오면 자고 이제 이런 식인데, 아이고, 더위 대단합니다. 그 더운 더위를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무려 4년 10개월 정도를 견뎌냈다는 거. 대단한 참을성입니다. 물론 이제 박근혜 대통령 이제 방이 이제 우리 이제 네 명, 세 명, 네 명 이래 쓰는 방에 한 서너 개쯤 크기에 박근혜 대통령 혼자서 썼으니까 또 사람이 없으니까 열기가 덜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4분의 1밖에 안 되는 그 작은 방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몸에서 내뿜는 열, 선풍기를 타고 나오는 열, 창밖을 넘어오는 열 해보십시오. 몸에서 접이 안 나오겠습니까? 아, 이게 지금 33번째 방송을 연재를 하고 있는데, 한 2,000분 정도가 아주 진성 애청자들이에요. 그분들 위해서 계속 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재미가 있고 없고 그거보다는 지금 1TV가 4개월 넘게 중지가 돼 있어서 이제 이런 거나 이제 정치 이런 거 관계없는 이런 거나 이제 복사를 해서 이제 아니 녹화를 해서 이제 올리는 이런 경우밖에는 허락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놀래 놓을 수가 없어서 3년 7개월나 지난 이 일기를 꺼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린 거니까 뭐 재미보다는 아 그래 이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 아이고 손상대 고생 많이 했네, 뭐 이런 식으로만 여러분 생각해 주셔도 매우 고맙습니다. 이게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리고 사실은 일상이 딱 자유를 잃고 딱 갇혀있기 때문에 매일 똑같습니다. 눈 뜨면 밥 먹고 뭐 하루 종일 갇혀있는 이런 신세여서 뭐 특별히 다른 게 볼 게가 있나요? 그 안에서 단조로운 생활 속에서도 뭔가 하나하나가 전혀 새롭게 보이더라는 거. 적어도 감옥 안에서 한 10년만 살면 엄청난 아마 소설가가 돼서 나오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재미없더라도 여러분 끝까지 좀 응원해주고 봐주셔서 반드시 손상TV 살아날 수 있도록, 그리고 구글 측에서 적어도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내일이라도 이제 그 족쇄를 풀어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